얘들아 일어나. 나 이제 게임할 거야.
오, 보정기 나이스. 아, 영도는 아까 막아놨습니다. 영도는 아까 막아놨는데 밀려있어. 밀려가지고
후원도 사라져 있다고? 아니 후원은 또 어디 갔대?
다 사라졌다고요? 뭐야, 다 어디 갔어? 아, 꽈뚜룹이 사랑스러운 아이. 아, 나 홀로그램 더 잘 썼었거든. 홀로그램 쓸까 레드 도트 쓸까. 내 사배 어디 갔어? 사배 아까 먹지 않았어요 나? 아, 필요 없어. 근데 삼배도 버렸는데 그래서.
게임 소리 안 들리는데 왜 아무 말도 안 해주셨어요? 오케이 나이스. 템 잘 나오고. 아까 4배가 좀 아쉽긴 하네. 배율이 안 나왔네?
어, 뭐야? 뭐야, 여기 내렸다고? 아, 집중 안 해가지고. 아이 잠깐만. 돈에 끄고 배그 소리 좀 키워달라고? 너가 생각을 해봐. 야, 돈 보내줬는데 그거를 꺼버리고. 게임도 중요한데요. 아니, 게임 보고 싶어하는 마음은 알겠거든. 나도 게임 소리 안 들려요. 파밍 다 했는데 소리 못 듣고 죽게 생겼어. 아, 이건 인정이지.
형님 이거 기네요?
형님 근데 왜 뒤로 다시 가요? 앞으로 가면 안 돼요? 간신히 2018년까지 나왔던 것 같은데 그쵸, 태어나고 나서부터로 하죠. 93년도 이후로 하면 안 될까요? 오입에 아니 이뚝 나왔다. 개머리 판지렸다. 풀파츠. 야 뭐야 왜 여긴? 야 오늘 상태 좋아. 야 잠깐만. 오야 나 너무 먼데?
아 형님 너무 긴데요?
아니 노래 좋은데요. 생각보다 많이 길어서 너무 놀랬어요. 왜 60년대예요? 비틀즈는 좀 심했지. 우리 아빠 태어났다. 크크크크크. 아, 이거 다리 건너다 뒤질 것 같은데 노래나 듣자 씨.
아 감사합니다.
연기 100점.
됐다. 아, 앞에 사람 있다. 야 뭐야, 내가 넘어왔어 나.
심한추.
아 여기 위에 사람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어 뭐야, 자기장 뭐야?
땐 잘생겼는데.
저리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고지대 고지대. 아! 아 키보드 부딪혔어. 하긴.
아, 7 1시 7분 배그폭탄 49명 생존 배그는?
얘 구상 10개 뭐야? 의사 선생님인가봐.
치킨 18.
뭐야 왜 이렇게 해?
제발 치킨 먹지 말고 멋있게 죽어줘. 그걸 원해. 다들 그렇잖아 솔직히.
이 사람들도 맨날 오킹 치킨 먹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면서도 다 응원. 아이씨! 지금 바로, 바로, 바로 가자. 지금 바로 가자. 간다! 드리프! 지금? 아! 아, 못 썼어? 왜 뭐야 어디 있었어?
못생기면 미션 성공이란 도네를 써줘요.
야 뭐야? 문 닫아!
어때요?
문 닫아! 야 위에 애답이었지? 발소리 조용해봐.
치킨 먹.
아 쓰레기. 옆에 발소리. 쏠까? 쏘지마.
아 맞다! 아 맞다! 아이! 나 이거 왜 다시 들어갔지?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이번 판 느낌 개 좋았는데 top 7? 아 뭔 귀수 본능이야 이씨.
크크 삥빵뿡 삥뺑뽕
노잼 게임. 아니 폭탄이 심지가 타다 말았었나봐. 불발탄인 줄 알고 들어갔다가 개 같은 거 이거.
유튜브각 오케이.
아 솔쿼드 할게요. 안되겠다. 좀 피지컬 좀 찾아야겠어. 솔쿼드 할게요. 아 림님 감사합니다. 응 아니야. 방금 전에 개 위험했어. 솔직히 심장 뚫리면서 봤지? 아, 수고해. 아 솔쿼드 저 잘해요.
삥빵뿡 삥뿌루 빵뿡.
야 그 삥빵풍 삥뿌루팡풍 좀 그만하면 안 되냐?
어?
낑삥 삥빵풍 삥뿌루 그거 언제까지 할 거야?
형 이따가 풀 줄어들.
피지컬 집 나갔다고? 응? 나 집 밖에 있었어. 북캠 가자고? 아니야 북캠 아니야. 요즘 유튜브에 이거 저번에도 말했던 건데 여기 안 내리네? 여기 이거 누구는 아무 내릴 줄 알았는데?
주다 이말이야.
잠깐만. 야 수류탄 무조건 챙겨. 이거 개사기템 이거. 아 맞다! 아 짜증난다. 전판 죽은 거 진짜 안 죽을 수 있어. 7등이었는데 개 같은 거. 아 연두 형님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딱 그거 하죠. 치킨 안 먹으면 진짜 주지 말기.
저는 오늘 미션을 걸 자격이 없습니다.
아 아니야.
크크 뺑뻥빵.
너 충분해. 너 충분해. 자격 충분해 임마! 가만있어봐. 나 탄이 너무 많다. 좀 아까 수류탄에 뒤졌거든요? 이번 판 수류탄 꼭 챙기겠습니다. 아 이거 소음기 필요 없어. 소음기 필요 없어.
치만추 선입금 못 먹으면 웬 자두 대뱀.
아 빠생다님 자두에다 <laughs> 대표를 왜 맞아. 미친놈아! 심했어. 아래 내려가자 이거. 나 이거 솔쿼드지 참. 나 뭐가 이렇게 무거운 거지? 탄인가? 캔티드 사이트.
그러게 맨날 못 먹어도 주니까 형 유튜브 보고 처음 왔는데 내 돈에 2번
치킨시 60만원? 제대로 하자 경민아. 솔쿼드라 사실 힘들 것 같은데라고 하셨는데 사실 솔쿼드가 더 쉬워요. 왜냐면 한 번 킬하면 다 쓸어 담거든.
치킨씨 10만원.
오늘 솔쿼드 조진다. 한 번 만나면 4명씩 4kill씩 하니까 4명씩 줄어들 수 있으니까 이게 더 쉬울 수도 있어. 아 진짜야.
Electrified chair is
가자. 파밍 더 하고 싶어도 할 게 없다. 솔직히 인정? <laughs> 일로 가야지. <laughs> 와! <laughs> 와!
경민아 총 쏠 때 탄피 잃어버리면
됐다. 어우 나이스. 오케이. 곡선 타기. 어디가! 아이씨 뭐야! 올라가 버리고 지렸고. 자 이제부터 조심. 이제부터 조심.
나도 킹전자산 탑승. 치킨시 지만투.
야 뭐야. 아야 놀래라. 아이씨 어디서 쐈냐 이 새끼 이거.
치킨씨 제입대.
네 말에 책임져라.
오늘은 아님 크크 삥뺑뽕. 0 2 0 9 2 9.
치킨무.
아! 아! 아, 이거 진짜 개까비 양각이었어. 스쿼드 양각이었어. 스쿼드 양각. 아, 아, 그래도 손풀기 잘했다, 그죠? 자, 이번 판에서 미션 손풀 잘 푸셨어요? 미션? 미션 손 풀었으니까 이제 진짜 할 건데.
그럼 치킨씨 조성모 매실 패러디에서 자두 깨무는 거 해줘.
야야! 자두를 어떻게 깨물어? 진짜 자두 말하는 거니? 제철이 아니란다.
날 깨물어주고 싶어.
세 단어만 기억하세요. 토도도도 아아아.
치킨시 5만원이요? 치킨시 5만원. 제가 도전을 안 해친다고요? 아이, 시끄러워 이씨. 아, 뚝배기 알아, 뚝배기 알아. 괜찮아, 걱정하지 마. 아, 머리 안 맞아. 무빙으로 피하면 돼. 지나가는 코끼리 이름 지어주면 2만원? 김주환 어때?
형님 학생인데 5,000원 되나요? 안 되면 그냥 10,000원 하겠습니다.
지렸다. 야, 이거 사람 아니냐?
킨씨에게
야, 문 열려있지 지금. 문 열려있죠 지금. 맞죠?
형도 알잖아.
너 조용히 해라.
또 판돈 커진다. 어차피 안전자산 형 전기의자 시동걸어 부릉부릉 치킨씨 꼴땅.
이게 안 죽는다고!
내가 가능해?
치킨씨 저분과 동반있대?
2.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게 왜 안 죽어!
치킨씨 여
이게 왜 안 죽어? 좀 아까!
치킨시 여친 생일 선물 구찌에서 나이키로 하양하고 10만원.
확인! 확인! 방금 뛰는 거 봤지?
치킨씨. 난 형 방송 늦었으니까 10,000원 걸 자격 없어.
치킨시 임수전에 단
그러니.
나 구상 왜 없어! 나 구상 왜 없어!
치킨씨 담배값이라도 챙겨드리겠습니다. 유.
담배값이요? 담배값이요 형님? 담배 탑봐 이거? 유형 300만원. 저 유형이요. 이 335만원. 아우, 이건 너무 비싸다. 유형으로만 할게요. 아, 미안한데 오늘 에임 개 좋아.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도전! 이때다. 이번에 좀 천천히 할게. 이번에 좀 천천히 할게. 나 너무 무리한 것 같아. 여기 딱 세 군데 먹고 가면 돼.
에서 치킨 꺼내며 치킨 먹는다고.
오케이. 템 잘 나오고 있어. 정민아, 호흡하면서. 진짜 막판. 이거 진짜 막판. 이거 솔쿼드 막판 할게요. 솔쿼드 막판.
내가 전교 1등 하는 게 빠를까? 치킨 먹는 게 빠를까?
응, 미안한데 너 전교 1등보다는 내가 빨라. 이건 팩트야. 아, 나 레드 도트 써야 돼? 아, 나 홀로그램이 더 잘 맞는 것 같아 요즘. 진짜 솔직히 인정? 나 요즘 홀로그램 개 잘 맞아.
치킨씨 주시 후레쉬 갤럭시 깔라만시.
야, 에미사구다. 주시후레시 갤럭시 깔라만시 이러고 있네. 진짜 짜증나게. 어?
켜서
641만 1000원이라고?
오케이, 41만 1,000원 확인. 41만 1,000원 확인. 41만 1,000원 확인.
미안해, 월급 받은 지 3일 지나서 돈이 없어. 유치킨시 2,000원 키키키키키키.
아, 인턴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치킨시 2,000원 확인. 근데 아까 영도 한 막.
이번 판 치킨시 킬당 2만원.
오킹님은 원래 큰 돈 안 좋아하세요? 소소한 짤짤이를 좋아하신답니다.
아, 저격이야.
탑10에.
에, 저격 아니면 나 못 잡아. 에, 저격 맞아요.
치킨 실패 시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텐트 못 침 유유유유유유유유유.